시작이다. 뛰어. 뛰어야 돼.
뛰는 거 이거야.
알아. 문 열어.
네.
You need to collect two notebooks before you can use these doors.
와, 씨, 씨. 아, 씨.
아, 씨발.
아, 씨불.
따라했다, 따라했어.
나 망했어.
출구로 그냥 나가버려.
안 돼.
아, 그냥 뛰어가지고 교장쌤한테 걸리면 되지.
야, 발디 못 들어와.
야, 좀 앉아있어, 선생님들아.
이걸 풀어야 돼. 근데 나 바로 죽어, 이거.
야, 좀 앉아있어, 아야.
어, 슬슬
야, 야, 이거 다시 하자.
야, 좀 앉아있어, 자리에.
어, 슬슬 슬 방금. 아하, 내가 말이야. 영.
아니지, 십이.
맞네. 안 돼! 안 돼! 다냐냐냐냐냐냐냐. 다냐냐냐냐냐냐.
반장 저는요?
이제 너를 쫓아간다.
아, 맞다. 아, 여기 내려, 데리고 와.
아,
문 연다, 쟤. 기다려.
기다려. 이거 빨리 나와야지, 그러니까.
안 볼래. 발디 문 앞이야.
왜 길 알아, 몰라.
어, 뭐야, 깜짝. 야. 야, 발디.
야, 이 새끼, 이 새끼, 빨.
뭐하니? 야, 버그 일어났나? 야, 안 움직여.
한번 가까이 가봐.
안 보여.
옆으로 오는데?
씨. 야, 와봐.
씨발. 뒤를 돌아보는 순간.
뒤를 불어, 돌아보는.
No, 슬슬 수입. No, 슬슬 수입. 으, 무서워.
아나 어디야?
아, 하지마.
어. 어?
아파. 나 교장실에. 아, 그러게 보지
어디 있어?
나 산다!
마.
나 살았다!
걸어올 거야?
씨.
오케이, 알았어.
나,
고양이다! 고양이!
아, 시끄러워. 고양이 너 가져.
고양이 안 돼요. 근데 엄마가 못 가지게 해요. 저기 지나갔어. 저기 차.
아, 왜 이렇게 들려?
저 휴대전화 뭐야?
저걸 몰라도 돼. 육.
어, 손 나왔다. 뭐 이상하게 해봐. 반장님.
안 돼.
반장님?
잠깐만, 아니.
오빠가 여기 왜 나와? 아까
아, 씨.
저 차 우리 아빠 차.
막해.
오빠. 우리 아빠 차, 아, 우리 아빠 아니야?
한번 무서워서 뛰어봐. 안 돼.
아, 아니다, 아니다.
내 급식실이야.
저기,
응, 저, 저 출구다. 저 출구. 이거 쓰면 좋아.
이거?
발디가 왔을 때 그거 싸는데.
아, 아니, 아저씨인데 한번 보면
이걸로 싸, 이거 싸, 이거 싸, 이거 싸. 야, 뭐야! 버그야!
더 뭉쳐라. 더 뭉쳐라.
야, 세 개 문제 했다.
잠깐만. 방금 아래 못 봤어. 죽여줘. 다시 사 분.
집으로 상관 무섭다.
다시 사 분이에요. 다시 사 분 아니에요?
달려서 빨리 해야 돼.
다시,
빨리가 나 잡아.
다시 사 분입니다.
일단,
이겨라!
칠.
빠뚱 오빠!
아, 뭐, 씨발. 아, 나보고 어찌라는 거야, 이거.
나 웃는 거지.
어, 발디 여기서 양각 잡아야 된다. 발디 문 앞이야. 바로 여기야, 여기. 온다. 왔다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. 아니, 온 거야, 지금. 온 상태야. 야, 와! 엄마.
나와, 이 새끼야. 나와, 이 새끼야.
발디 올 때까지 기다려.
나와, 이 새끼야.
야, 엄마.
야, 마, 이 새끼.
아!
아, 깜짝.
야, 야, 나 잘했지, 근데.
아, 아, 이거 줘. 아, 나 줘.
<laughs> 야, 나 이제 할래.
나 벌써 네.
Welcome to Ball. Oh, hi. Welcome to my schoolhouse.
한 번씩 했어.
야, 아, 아, 얘가 가는 데잖아! 씨발년아!